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무미건조하고 지루한 잠자리는 연인 관계에서 이별이나 외도로 이어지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다시 말해, 침대에서 여성을 만족시키는 법을 모른다면 분명히 언젠가 그녀는 당신에게 흥미를 잃게 될 겁니다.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멈추세요. 제가 여기 있잖아요. 제가 여기 왜 왔을까요? 바로 여러분을 돕기 위해서죠. 제, 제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막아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꽤 충격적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여성에게 가장 격렬한 오르가즘을 선사하는 가장 쉬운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이걸 통해 잠자리를 너무나 멋지고 흥미롭게 만들어서 그녀가 당신에게 중독되게 만드는 거죠. 이 방법들을 사용해서 침실에서 여성의 세상을 뒤흔들어 놓으면 그녀는 기회가 생길 때마다 당신과 잠자리를 갖자고 애원하게 될 겁니다. 이 방법을 알게 되면 그 여성을 만난 지 얼마 안 됐든, 처음 만났든, 여자친구든, 심지어 삼십, 사십 년을 함께한 아내에게든 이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그녀가 쾌감에 젖어 소리 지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제가 하는 말을 분명 좋아하게 되실 겁니다. 저를 믿으세요. 안 믿기시면 뭐 어쩔 수 어쩔 수 없지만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들 땐 믿으셔야 해요. 자, 이제 이 문제에 대해 깊이 파고 들어가 보죠. 여성을 황홀경에 빠뜨리는 세 가지 간단한 방법 중 첫 번째입니다. 이건 대다수의 여성들이 아주 좋아하는 방법이에요. 그게 뭘까요? 바로 음핵입니다. 저는 이걸 좀 더 귀엽게 진주알이라고 부를게요. 이 부위는 여성의 몸에서 가장 큰 쾌감 포인트입니다. 이곳에는 신체의 다른 어떤 부위보다도 많은 신경말단이 모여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여성의 오르가즘으로 가는 직행문이라고 할 수, 할 수 있죠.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어떻게 만져야 여성이 황홀해할까요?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웬이 알려주는 공식을 하나 기억하세요. 우선 손가락으로 왼쪽으로 부드럽게 스치고 오른쪽으로 부드럽게 스치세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을 계속 반복합니다. 중요한 건 아주 부드럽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진주 아래 정중앙을 직접 건드리는 것은 피하세요. 이렇게 하면 여성이 심리적으로 준비하게 됩니다. 이건 단지 여성을 워밍업 시키는 준비 운동일 뿐이에요. 그녀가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하고 기대하게 만드는 거죠. 워밍업이 끝나면 여성의 몸이 달아오를 겁니다.
이제 진주 아래 압력을 가하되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처음부터 너무 강한 압력을 가하면 안 됩니다. 그건 여성에게 그다지 유쾌한 느낌을 주지 않거든요. 자, 이제 손을 꺼내서 팔뚝에 시험해 보세요. 두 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며 움직여보고 어떤 느낌인지 확인하는 겁니다. 힘을 강하게 주면 어떤지, 약하게 주면 어떤지요. 하지만 자신이 어느 정도의 힘을 쓰는지 아는 가장 빠른 방법은 여성에게 직접 물어보는 겁니다. 어때? 괜찮아? 더 세게 해도 될까? 라고요. 손을 쓰든 혀를 쓰든 장난감을 쓰든 물어봐야 합니다. 그녀에게 속도와 압력을 조절해달라고 요청하세요. 그러면 그녀를 황홀경으로 이끌 가장 적합한 속도를 금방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녀가 쾌감으로 몸을 떠는지 관찰하세요. 이때쯤 되면 지루하지 않게 손동작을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한 가지만 계속하면 지루해지니까요. 이제 위아래로 움직이는 대신 이쪽 저쪽으로 혹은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심지어 손을 교차해서 X자 모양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원을 그리거나요. 그냥 진주알을 가지고 논다고 생각하세요. 손동작을 섞어서 이 초 삼십 초마다 한 번씩 동작을 바꿔주세요. 그녀가 거의 정점에 다다른 것 같으면 손으로 치골 부위를 가볍게 누르거나 만약 털이 있다면 장난스럽게 살짝 당겨보는 것도 좋아요. 귀엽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녀의 온몸이 떨리고 신음하며 거친 숨을 내쉴 때까지 리듬을 유지하면 됩니다. 정말 쉽죠? 두 번째, G스팟입니다. 사랑의 터널 안쪽에 위치한 지점이죠. 터널의 위쪽 벽에 위치하며 마치 살이 꽉 찬 작은 콩알이나 스펀지처럼 부어오른 부분과 같습니다. 이 지점 또한 많은 신경이 모여 있어 매우 민감하며 여성이 흥분하면 부풀어 오릅니다. 그래서 만져보면 스펀지 같은 느낌이 들죠. 첫 번째 단계에서 음핵을 자극했다면 이 단계에서는 G스팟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어떤 여자도 참을 수 없는 공식이라는 영상이 있는데 그걸 보고 적용해서 G스팟을 찾아보세요. 먼저 손가락 하나를 넣어 위치를 탐색하세요. 정확한 위치를 찾았다면 손 동작은 음핵을 자극할 때와 비슷합니다. 만약 여성이 바로 누워 있다면 손가락을 위로 구부리세요. 손톱은 꼭 깎으시고요. 저처럼 기르지 마세요. 아주 천천히 시작해야 합니다. 너무 거칠게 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여성들은 부드러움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하는 거죠.
음핵과 마찬가지로 약 이천삼십 초마다 한 번씩 손동작을 바꿔주세요. 그녀의 몸이 젖어들고 더 빠르게 해달라는 듯한 반응과 함께 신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면 그때는 가능한 한 가장 빠르게 속도를 높여야 합니다. 제가 말하는 건 가능한 한 빠르게이지 세게가 아닙니다. 여성들은 너무 강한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그녀가 가장 빨리 오르가즘에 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여성이 엎드려 있다면 아까 음핵에 했던 방법과 똑같이 적용하면 됩니다. 손을 사용해 동작을 계속 바꾸면서 부드럽게 하는 거죠. 세 번째, 물어보는 것입니다. 물어보는 것이 최고의 방법입니다. 모르면 물어야 하고 잘하고 싶으면 배워야 한다는 말이 있죠. 그녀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물어보세요. 대부분의 여성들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침대에서 남성이 어떻게 해주길 바라는지 알고 있습니다. 어느 곳을 가장 많이 만져주길 원하는지요. 당신이 경험이 많다고 해도 여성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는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물어보는 것이 그녀를 황홀경으로 이끄는 가장 정확한 길을 알려줄 겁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음, 나도 어딘지 잘 모르겠어 라고 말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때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협력해보자. 내가 지금부터 널 기분 좋게 해줄 건데 마음에 드는 곳이 있으면 신호를 줘. 예를 들어 좋으면 내 손을 이렇게 꽉 잡아줘 라고요. 그녀가 침대에서 무엇을 좋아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당신이 그녀의 즐거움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쩌면 당신은 물어보는 것이 전혀 필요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당신의 남성성을 잃게 만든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남성들은 나는 굳이 묻지 않아도 그녀를 황홀하게 만들 수 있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어볼 필요 따위는 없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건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여성들은 당신이 자신의 감정에 관심을 가져주는 것에 대해 매우 고맙게 생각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성을 황홀경으로 이끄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몸 어느 부분이 가장 기분 좋은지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니 망설이지 말고 그녀와 이런 점에 대해 대화하세요. 이것이 그녀가 만난 최고의 남자가 되는 가장 빠른 방법이며 멋진 잠자리를 갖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파트너는 이로 인해 끊임없이 당신과의 관계를 갈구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여성에게 오르가즘을 선사하는 기술은 매우 중요합니다. 남성분들이 제가 지금까지 말한 것들을 마스터한다면 여러분은 분명 여성의 마음속 별이 될 것입니다. 현재 데이트 중이거나 여자친구가 있거나 혹은 가정이 있다면 즉시 적용해 보세요. 성공을 빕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해서 최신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안녕.